다음 연립 부등식을 만족하는 정수인 해가 다섯 개랍니다. 라고 할 때 A 값 범위 물어봤는데, 자, 위에 거 풀어보면은 마이너스 x가 되고 요거 이항하니까 마사가 되고, 그래서 첫 번째 x는 부등호 방향 바뀌어서 사보다 작거나 같다, 요런 답이 하나 나왔고, 요 놈은 삼 엑스 이항하니까 이 엑스가 되고요. 밑에 거 어, 육 플러스 a가 됩니까? 요래 되고, 음, x는 이로 양변을 나눠주니까 이분의 육 플러스 a, a 플러스 육 이렇게 적어볼까요? 이렇게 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두 개 동시에 만족하는 답인데, 일단 사라는 놈은 정해져 있죠. 사, 사. 사가 있습니다. 보다는 작거나 같다니까 이쪽 같습니다. 만약에 요 값이 여기 있으면 뭐보다 크다니까 공통된 답이 없잖아. 그러면 안 되겠죠. 따라서 여기 있는 이분의 a 플러스 육이, 이분의 a 플러스 육이 요쯤 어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. 이렇게. 이렇게. 이분의 a 플러스 육보다 크다니까 오른쪽 가는 거죠. 자, 요 안에, 어, 여기 공통된 답인데 연립 부등식 해잖아. 정수인 해가 다섯 개가 있어야 돼. 그럼 일단 사라는 놈은 들어가 있으니까 여기 뭐가 들어가 있어야 됩니까? 일단 삼은 들어가야 되고, 두 개, 이가 들어가야 되고, 세 개, 일이 들어가야 되고, 하나, 둘, 셋, 네 개 벌써 들어갔습니다. 영도 들어가야 됩니다. 이렇게. 그렇죠? 그래야 다섯 개 들어가잖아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까지 들어가면 안 되겠죠. 마이너스는 어느 쪽에 있어야 됩니까? 그러면 마이너스 일은, 자, 마이너스 일은 이쪽에 있어야 되겠죠. 요쯤에 있어야 되겠지. 마이너스 일이 여기 있어야 됩니다. 그렇죠? 자, 결국은 여기는 요 놈이, 핵심 요 놈이 어디에 있어야 돼? 마이너스, 즉 다시 볼게요. 이분의 a 플러스 육이라는 요 놈이 마이너스 일보다는 오른쪽에 있어야 되고 크다는 뜻이지. 이렇게. 그 다음에 영보다는 왼쪽에 있어야 되고 작아야 된다는 거죠. 이렇게. 자, 중요한 거는 요게 빵꾸뽕이거든. 지금 빵꾸뽕. 자, 그래서 요 놈이 점점 오른쪽 와서 영 자리 오면 어떻게 됩니까? 영 자리 오면 영을 포함하지 않잖아. 그러면 안 되지. 영까지 포함돼야 다섯 개 되니까. 아, 영이 같아지면 안 돼요. 같아지면 안 된다는 뜻이야. 요게 중요합니다, 여러분들아. 오케이? 자, 그런데 마이너스 일 자리 가서 요게 요 놈이 점점 왼쪽 와서 마이너스 일 자리 간다 하더라도 괜찮죠. 마이너스보다 크다면 마이너스는 어차피 포함되지 않잖아. 그렇죠. 요건 요 자리 가도 된다는 뜻이지. 같아진다는 게 아니고 요 자리에 가도 괜찮아, 이 말이야. 이해됐습니까? <laughs> 눈 등호 붙고 안 붙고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데, 요 상태에서 이제 양변에 A값 범위를 구할 거니까 양변에 이를 곱하면 되겠죠. 양변에 이를 곱하면 음, 어떻게 됩니까? 양변에 이를 곱하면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. A 플러스 육이 되고요. 이를 곱해봤자 이거는 영이 되겠네. A 값 보면은 다시 양변에 마이너스 육을 더해주면서 마이, 육을 빼주면 이렇게 되겠네. 마이너스 팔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A 값 보면은 다음과 같이 마이너스 팔보다는 크나 같고 마이너스 육보다 작다라는 답이 나온 거죠.